안녕하세요. 방이동조이영어 헨리조 원장입니다. 오늘은 중급 교재로 나도 495점 받을 수 있다를 놀라운 22개 찍기비법으로 문제풀이 하겠습니다. 자, 그럼 중급 85-4 25번으로 갑니다. 25번. How can I make a donation to the charity? 자, 어떻게 기부를 할 수 있나요? charity에게, 자선단체에게 그런 거죠. 어떻게? 자, 의문사죠. Yes, no가 나오면 무조건 답이 아닙니다. A 답이 아니고요. B. Growing need for education programs. 자, 필요성의 증가요. 뭐에 대한요? 뭐에 대한? 교육 프로그램에 대한. 상관없는 말이고요. A, B, C 중에 A, B가 아니면 무조건 C가 정답이죠. There are instructions on the website. 자, 여기서 instruction이 있어요. 설명서가 있어요. 웹사이트에. 그거를 읽어보면 자세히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25번은 C가 정답이 됩니다. 26번으로 가죠. 26번. Should I make the final revision on the report? 자, 앞에 나온 should 신경 쓰지 마시고요. Yes, no 나와도 괜찮죠. 자, 제가 최종 수정을 해야 될까요? 리포트에 대한, 보고서에 대한. A 보죠. It's already been sent. 벌써 발송됐어. 벌써 내보냈어. 근데 무슨 revision을 해? 괜찮죠. 근데 긴가민가 하니까 A 삼각형 B, C가 아니면 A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Yes, yes, no 괜찮다 그랬어요. 자, final revision, 최종 수정을 하세요. Presentation was impressive. 발표는 인상적이었어요. 상관없는 말이죠. 그래서 yes와 요 고다음에 나오는 말이 상충이 됩니다. 맞지 않죠? 그래서 정답이 아니고요. C 보죠. You better, 듣자 발음 안 하고요. You better take a vision test. 자, revision, vision 때문인데 vision test는 시력 검사를 얘기합니다. 시력 검사하는 편이 나을 거예요. 상관없는 말이죠. 그래서 26번은 A가 정답이 됩니다. 27번으로 갑니다. 27번. Why has only part of the flooring been replaced? 자, 여기서 보면 why가 중요하고요. 의문사 why, yes, no가 나오면 무조건 답이 아니고요. 자, 왜 바닥 일부분만 교체됐나요? Why replace? Why 수동태죠. 왜 교체됐나요? 일부분만, only part. 그죠? Yes, no가 나오면 무조건 답이 아니고요. 답은 because, because of, to 부정사, for 뭐뭐 때문에, due to 뭐뭐 때문에, I don't know, I have no idea, I wish I knew, I'm not sure, jot my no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다고 그랬죠. A 보죠. It's my favorite one. 아, 이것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것이에요. one이 나왔죠. 80% 정답이라고 그랬어요. 삼각형 긴가민가. B 보죠. We ran out of materials. Because가 앞에 빠졌죠. 자, 왜 일부분만 교체됐나요? 자, 뭐라 그랬어요? 자, 자재가 떨어졌어요. Ran out of. 떨어지다라는 표현이죠. B 괜찮고요. C 보죠.
Yes, no가 나오면 무조건 답이 아니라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 A, B 중에 B가 훨씬 낫죠. 자, 자재가 떨어져 가지고 일부분만 교체됐어요. 그래서 27번은 B가 정답이 됩니다. 28번으로 갑니다. 28번. Office parking lot is not large enough. 자, 사무실 주차장이 충분히 크지 않아요. 평서문이죠. 첫째, 주어의 일치, 시제의 일치. 세 번째, 명사구는 답이 안 된다 그랬어요. A 보죠. There's not much we can do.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별로 없어. 괜찮죠? 자, parking lot이 주차장이 적은데 어떠라고. 다른 곳에 주차장을 사면 되잖아요. 아니면 빌려도 되고요. 공공주차장이 근처에 있는지 우리가 주차비를 내줘도 되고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뭘 할 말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얼마 없대요. 자, 그리고 이건 토익에 대한 답입니다. B 보죠. I'll check your engine. 당신의 엔진을 체크해 볼게요. 확인해 볼게요. 상관없죠. C 보죠. Medium size will fit me. 자, medium size가 저에게 맞을 거예요. 상관없는 말이죠. 그래서 28번은 A가 정답이 됩니다. 29번으로 갑니다. 29번. Don't you need to print out your boarding pass? 앞에 나온 부정의문문 신경 쓰지 마시고 yes, no 나와도 괜찮죠? 당신의 탑승권을 프린트할 필요가 없나요? 그랬죠. Boarding pass, 요새는 boarding pass를 프린트할 필요 없고 어떻게 해요? 핸드폰에 넣어서 핸드폰만 보여줘도 괜찮죠. A 보죠. He's recommended a hotel. 그는 호텔을 추천했어요. 상관없는 말이에요. B 보죠. We passed the inspection. Passed고요. S로 끝나고 S, D, D. 근데 가운데 점 생략해서 발음 기호를 따지는 겁니다. 그래서 we passed the inspection 이렇게 발음합니다. 우리는 점검을 통과했어요. 상관없는 말이죠. 그래서 ABC 중에 AB가 아닌 무조건 C가 정답이죠. I have it saved on my phone. 저는 제 핸드폰에 저장했어요. 그래서 29번은 C가 정답이 됩니다. 30번으로 갑니다. 30번. Excuse me, do these boots come in a larger size? 자, 실례합니다. 이 부츠는 더 큰 사이즈가 나옵니까? Come in, 나오다 라는 표현이죠. 더 큰 사이즈가 있습니까? 라는 표현이에요. Yes, no가 나와도 괜찮죠? 자, 앞에 나온 do 신경 쓰지 마시고요. A 보죠. They have a waterproof exterior. 그들은 겉면이 방수예요. 상관없는 말이고요. B 보죠. Our entire inventory is here on the shelf. 우리 모든 재고는 이 선반 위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 없으면 없는 거죠. 답 괜찮고요. C 보죠. The train is coming in now. 자, 지금 기차가 들어오고 있어요. 상관없는 말입니다. 그래서 30번은 B가 정답이 됩니다. 31번으로 가죠. 31번. Does Mr. Marshall plan to enter the poetry competition? 앞에 나온 does 조동사 신경 쓰지 마시고요. Mr. Marshall이 poetry competition 시 경연대회에 참가할 계획인가요? 그랬어요.
A 보죠. I was given a third place ribbon. 저는 3등 리본을 받았어요. 아직 competition이 시작되지 않았죠. 아니고요. B 보죠. It is intended for amateurs only. 아, 이거는 아마추어 대상이에요. 저는 프로잖아요. 죄송합니다. B 괜찮죠. C 보죠. Complete the online application form. 온라인 신청서를 신청하세요. 자, 그래서 C도 답이 아닙니다. 그래서 31번은 B가 정답이 됩니다. 자, 85-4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방이동조이영어 헨리조였습니다.